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가 개막한 이후에 첫 번째 A매치 브레이크가 시작이 됐는데 토트넘이 초반 3경기를 치르는 동안 좋지 않았던 포인트가 손흥민의 슈팅이 적게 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기록을 보면 토트넘에서 현재까지 가장 많은 슈팅을 기록한 선수가 8개를 기록한 포로고요. 두 번째가 6개를 기록한 메디슨, 세 번째가 5개를 기록한 손흥민과 존슨 그리고 오도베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로 같은 경우는 풀백이고요. 메디슨, 존슨, 오도베르 이 세 명의 선수는 경기 중에 교체가 되거나 아니면 교체로 투입했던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세 경기 동안 손흥민 선수가 두 경기는 풀타임, 한 경기는 89분에 교체가 됐어요. 손흥민의 출전 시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메디슨, 존슨, 오도베르보다 많은 슈팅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손흥민은 첫 번째 경기를 제외하면 두 경기 연속 풀타임을 치른 위치가 최전방 스트라이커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슈팅을 많이 못 때리고 있어요. 특히나 토트넘이 슈팅을 기본적으로 많이 때리는 팀이죠. 현재까지 토트넘이 노팅엄 포레스트 다음으로 48개의 슈팅을 기록하면서 리버풀과 맨시티와 똑같은 슈팅 횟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 경기에서 48개의 슈팅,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슈팅을 많이 기록한 팀의 에이스 공격수인 손흥민이 슈팅 횟수가 5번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수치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맨시티의 홀란드는 14개의 슈팅을 기록하고 있고 리버풀의 살라는 10개의 슈팅을 기록하고 있어요. 손흥민보다 2배 이상의 슈팅을 홀란드나 데브라이너는 기록을 하고 있는 건데, 특히나 지난 경기에 뉴캐슬전에서 토트넘의 슈팅 숫자가 20번이었습니다. 20번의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그런데 손흥민의 슈팅은 단 한 번이었어요. 그리고 이 슈팅도 심지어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했을 때 댄번에 몸을 맞고 밖으로 벗어난 슈팅이라서 블락을 당한 슈팅이었죠. 그런데 그 20번의 슈팅에서 토트넘의 슈팅 기록을 보면 포로가 6개, 드라구신이 1개, 사르 메디슨 2개, 오도베르 4번, 그리고 클루셉스키 2번, 존슨이 2번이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기록한 선수들 중에서 가장 적은 슈팅을 기록을 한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는 이상하리만큼 포로에게 중거리 슈팅을 할 수 있는 찬스들을 토트넘이 의도적으로 많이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포로가 6개의 슈팅을 지난 경기에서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사르 같은 경우에도 중거리 슈팅을 많이 기록을 했었고, 사실 오도베르라던가 쿨루셉스키 그리고 브레넌 존슨 이런 공격 라인에 있는 선수들은 손흥민보다 슈팅을 그래도 많이 때린다는 것이 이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뒤쪽에 있는 포로라던가 사르 이런 선수들의 슈팅 횟수가 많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토트넘이 가지고 있는 풀백을 공격적으로 올려서 공격을 하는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떤 거냐면 지난 시즌에는 손흥민을 왼쪽, 오른쪽에 오도베르가 출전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손흥민과 오도베르가 좌우 측면으로 벌려주면서 상대 수비수의 밀집을 약간은 좌우로 분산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때 우도기와 포로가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고요. 오른쪽에서는 포로가 많이 올라갈 때가 많고 왼쪽에서는 메디슨이 올라가게 되죠. 근데 여기서 토트넘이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끝까지 올라가 주면서 수비를 뒤로 물러나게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달려나가니까 수비가 자연스럽게 뒷걸음질을 치는 거죠. 그러면 그 순간 상대 수비 라인 앞 공간에 자연스럽게 공간이 나는데 이 공간에서 포로가 슈팅을 많이 때리기도 하고요. 사르가 올라와서 슈팅을 때리기도 하는 이런 장면들이 나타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왼쪽에서 패스가 넘어올 때 손흥민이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손흥민에게 깊숙하게 패스를 찔러주면서 손흥민이 측면 공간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뛰어나가면서 수비 라인이 뒤로 물러나게 만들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선수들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뉴캐슬의 수비 라인이 뒤로 물러나고 있죠. 그 순간 손흥민이 뒤로 패스를 보내주고요. 뒤로 패스를 보내주면 여기서 볼을 받아서 쿨루셉스키까지 연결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쿨루셉스키도 슈팅 찬스를 맞이했을 때 수비수들이 쿨루셉스키에게 쏠리니까 쿨루셉스키도 한 번 더 뒤로 패스를 해주고 뒤에 있었던 사르가 중거리 슈팅을 기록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이런 장면이 사실 반복이 되거든요. 이 장면은 이번에는 쿨루셉스키가 왼쪽으로 빠져있다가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손흥민이 가운데에서 슈팅할 만한 공간이 없으니까 뒤쪽에서 달려나오고 있던 사르에게 패스를 넘겨줍니다. 그리고 모든 선수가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상대 수비를 뒷걸음질치게 만들어 놓으니까 앞에 공간이 발생하면서 여기서 또다시 사르가 슈팅을 가져가는 이런 장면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을 보면 기본적으로 이 손흥민의 역할 자체가 손흥민이 전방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수비를 뒷걸음질치게 만들고 오히려 그 공간을 뒤쪽에 있는 선수들이 슈팅으로 마무리하는 이런 패턴이 지난 뉴캐슬전에 많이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약간 의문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손흥민이 기본적으로 중거리 슈팅을 가장 잘 때리는 선수라고 보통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세트 플레이를 할 때마다 손흥민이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는 박스 안에 들어가 있죠. 프리킥을 처리하는 키커도 아니고 뒤에서 중거리 슈팅을 대비하는 역할도 아니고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침투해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아무리 크로스가 올라온다 한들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제공권으로 상대 수비수와 경합하는 이런 장면에 뛰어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런 프리킥 장면에서 손흥민이 들어오면서 머리에 맞춰서 득점을 한다 라는 것은 그렇게 상상하기가 어렵거든요. 대신에 어떤 장면들이 있냐면 토트넘의 공격수들이 앞으로 뛰어나가면서 또다시 상대 수비를 뒷걸음질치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 앞 공간에 공간이 나니까 자연스럽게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면서 좋은 공간에서 슈팅할 수 있는 찬스가 나와요. 그리고 늘상 이 공간에 있는 선수가 포로거든요. 물론 포로가 좋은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포로의 슈팅이 위협적으로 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요 위치가 사실은 포로가 슈팅을 하는 것보다는 손흥민이 슈팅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적합해 보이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장면도 보시면 이 장면은 코너킥을 처리하는 장면인데 손흥민이 박스 안에 있다가 앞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손흥민의 영향력이 크니까 뭐 손흥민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수비를 뒷걸음질치게 만들고 뒤쪽에 있는 포로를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프리킥도 손흥민을 향해서 땅볼로 넘어오고 손흥민이 볼을 받아서 포로에게 내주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포로가 또다시 슈팅을 기록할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 위치를 사실은 포로보다는 손흥민이 가져가는 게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 물론 손흥민이 이 공간에 있다면 아무래도 포로가 위치하는 것보다는 수비수가 한 명 정도 더 붙을 수 있을 만한 여지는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프리킥이나 코너킥을 처리하는 상황에서도 손흥민의 위치가 너무 박스 안에서 침투에 들어가는 위치거든요. 이 장면도 보면 프리킥은 포로가 처리하고 있고 뒤쪽에 빠져있는 선수가 메디슨이었어요. 비수마도 지금 빠져있죠. 근데 여기서 프리킥을 올리니까 손흥민이 안쪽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근데 이 뛰어들어갈 때 손흥민이 여기서 뭐 머리에 맞추거나 이런 장면들이 일단 많이 안 나오니까 여기서 흘러나오는 볼을 뒤쪽에 기다리던 메디슨이 자연스럽게 받아서 슈팅으로 연결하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손흥민이 이 공간에 있었다면 조금 더 좋은 슈팅이 나오면서 득점에 가까운 장면들이 더 나올 수가 있으니까 손흥민의 슈팅을 활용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일단 손흥민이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공격을 할 때도 손흥민이 앞으로 뛰어나가면서 수비를 뒤로 물러나게 만들면 여기서 포로나 사르 같은 선수들 혹은 메디슨도 마찬가지고요. 뒤쪽에 있는 선수들이 슈팅할 수 있는 찬스가 많이 나오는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너킥이 계속 나와요. 이 장면도 손흥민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손흥민을 마크하고 있는 선수가 댄번이었어요. 댄번이 당연히 손흥민보다 키가 크니까, 그리고 손흥민은 헤더에 장점이 있는 선수가 아니니까 여기서 크로스가 올라오면 손흥민이 머리에 맞춘다는 생각은 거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손흥민에게 코너킥이 올라가지도 않지만 올라갔을 때 떨어지는 볼을 또다시 뒤에 빠져 있었던 포로가 잡아서 포로가 슈팅으로 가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슈팅을 사실 손흥민이 가져간다면 더 효과적인 슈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물론 토트넘이 동점골을 만들 때 이 장면을 보시면 손흥민과 그리고 왼쪽에서 달려나가는 우도기가 달려들면서 수비 라인을 뒤로 물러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앞쪽에서 선수들이 달려가니까 자연스럽게 수비가 뒤로 물러나 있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손흥민을 마크하는 선수가 크라프트였는데 손흥민이 달려가니까 크라프트가 뒤로 뒷걸음질을 쳤어요. 그러니까 측면에서 메디슨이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을 만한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만약에 메디슨이 그냥 가운데로 들어오고 손흥민이 이 자리에 위치했으면 수비 라인에 위치한 선수가 달려들면서 메디슨의 중거리 슈팅을 방해할 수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메디슨이 접고 들어올 때 순간적으로 수비가 뒤로 물러나니까 조금은 여유로운 공간이 생긴 거죠. 그리고 여기서 메디슨의 슈팅, 맞고 나온 볼이 이제 존슨에게 흘러가면서 여기서 이제 댄번의 자책골이 나오는 장면이었는데, 물론 저렇게 손흥민이 앞으로 움직이면서 뒤에 있는 선수들에게 중거리 슈팅 찬스를 만들어주고 거기서 좋은 슈팅이 나와서 득점으로 연결되는 것도 당연히 할 수 있는 공격 패턴이기도 하고요. 그것이 당연히 손흥민의 라인 브레이킹이 무서우니까 분명히 효과적인 장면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장면도 나오기도 해야 되지만 손흥민이 약간 뒤로 빠져서 손흥민이 슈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거기서 손흥민의 슈팅이 나오는 이런 장면이 나올 수 있다면 더 좋은 장면들을 창출해낼 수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애초에 손흥민이 최전방 공격수로 나왔을 때 손흥민이 약간은 활동 반경을 넓게 가져가면서 미끼 역할을 많이 하고 있기도 합니다. 뭐 당연하게도 손흥민 선수가 9번 공격수로 나왔을 때 가만히 있으면 수비라인 사이에서 손흥민이 버티는 플레이가 장점이 아니니까 당연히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 역할이긴 하지만, 보통 이렇게 제로톱처럼 움직이는 선수들이 득점을 할 때는 9번 자리에 있는 선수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그 공간으로 누군가가 침투해 들어가고 이때 수비가 또 끌려나가면서 공간이 나올 때 내려왔던 공격수가 다시 올라가면서 득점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손흥민이 다시금 뛰어들 때 손흥민에게 돌아오는 패스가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지 못한다는 게 토트넘의 문제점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장면들은 많이 나옵니다. 손흥민이 최전방에 있다가 살짝 볼을 받으러 내려가는 모션을 취합니다. 그러면 수비가 손흥민을 따라 움직일 때 왼쪽에 있었던 메디슨이 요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죠. 확실하게 손흥민을 따라가는 수비수, 그리고 손흥민을 수비수가 따라갈 때 뒤로 빠져들어가는 메디슨이 있죠. 그리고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면서 메디슨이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이 장면은 아주 잘 만든 장면이긴 한데 저런 식으로 손흥민이 계속 주변 선수에게 공간만 만들어주고 실질적으로 슈팅을 직접 가져가는 횟수는 적다는 게 토트넘의 문제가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게 왜 문제냐면 토트넘이 어쨌든 득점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가장 골 결정력이 좋은 손흥민이 슈팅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당연히 좋거든요. 괜히 리버풀에서 슈팅 횟수가 가장 많은 선수가 살라고 맨시티에서 슈팅 횟수가 가장 많은 선수가 홀란드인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 다른 팀들도 홀란드와 살라를 가장 주의 깊게 막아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이 선수들이 슈팅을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결국에는 감독의 역할인데, 지금 현재 토트넘의 전술적인 틀 자체가 손흥민을 약간 미끼로 활용을 하면서 아까 세트피스 장면도 마찬가지고 앞에서 뛰어나가면서 뒤쪽에 있는 선수들에게 오히려 슈팅 찬스가 많이 발생하는 그런 좀 역설적인 상황들이 나오다 보니까 아쉬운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토트넘이 현재 3번의 경기에서 48개의 슈팅을 시도했는데 그 중에 5개, 그러니까 10% 정도밖에 손흥민의 슈팅이 비율을 차지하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히 토트넘에게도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A매치 브레이크 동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에게 어떻게 하면 공격 찬스를 더 많이 만들어줄 수 있을지, 손흥민이 슈팅을 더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토트넘 입장에서도 성적을 끌어올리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